제가 선거 기간 동안 아, 많은 주민들을 어, 만났는데 아, 제가 몰랐던 거, 아, 제가 불편했던 게 어떠했는가를 잘 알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사 년 동안 하면서 아, 많이 미흡했고 많이 아, 부족했다는 것을 새삼 느꼈고 다시 한 번 더 재선을 해가지고 주민들이 불편했던 것을 제가 잘 알았으니만큼 최선을 다해가지고 보완하고 수정해서 주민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성원해 주시고 어, 많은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청렴결백한 선거를 치렀다고 자부합니다. 어, 앞으로 선거 문화도 이번과 같이 아주 깨끗하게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아, 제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은 큰 거 일보다도 적은 일부터 서민들을 위한 어, 적은 일부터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유권자 여러분, 어, 저 그동안에 유권자 여러분과 많은 생사고락을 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어, 내일 유월 사일 지방선거 날짜가 다가왔습니다. 아, 그동안에 도와주신 데 감사드리고 끝까지 도와주셔가지고 투표, 투표를 하시면서 저를 꼭 선택해 주시면은 무소속 기호 칠 번 최을림 정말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정말 꼭 유권자 여러분에게 보답을 하겠습니다. 행운의 기호 칠 번 무소속 최을림 꼭 선택해서 같이 행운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